안녕, 우리 Good Seed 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제도 전도사님이랑 만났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큐티아이를 통해서 전도사님이랑 만나요. <laughs> 자, 오늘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전도사님이 변함없이 5월 2일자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큐티할게요. 여기 보세요. 제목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에요. 자, 시편 2편 7절에서 8절 말씀. 왜 시편은 2편이라고 할까요? 다른 구약 성경들은 몇 장, 몇 장, 몇 장 이러는데 왜 시편은 1편이라고 하냐면 그냥 한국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 시편은 시이기 때문에 1편, 2편, 3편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들 1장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없어요. 오늘은 시편 2편이에요. 시편은 구약 성경에 있어요. 성경은 반은 Old Testament고 반은 New Testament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편을 지금 읽고 있다라는 거는 Old Testament로 읽고 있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내가 이제 주님의 명령을 널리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나에게 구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모든 나라들을 네게 유산으로 주겠다. 그리고 지구상의 모든 민족들이 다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자, 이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들 성경에 이 Old Testament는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성경 이야기예요. 모세도 있었고 여호수아도 있었고 갈렙도 있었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들은 또 노아 할아버지도 있었고 다 이거는 Old Testament예요. 그러나 Old Testament는 구약은 신약에서 예수님이 오실 거를 미리 예언하고 있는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미 계획됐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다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볼까요? 어제는 뭐 우리가 배웠죠?
우리가 행복하려면, 우리가 정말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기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사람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우리는 건강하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이 보내주실 왕을 약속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주실 왕, 이분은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왕으로 세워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준대요. 왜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니까요. 그리고 그 왕에게 모든 나라를 다스릴 힘을 주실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 나라를 다스릴 힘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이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오신 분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알고 있나요? 바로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주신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에요. 자, 오늘 예수님을 전도사님이 이렇게 또 보내줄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설교 말씀 때 봤던 예수님 그림이에요. 요 예수님 그림을 요렇게 잘라서 여기 안에다가 우리 한번 요렇게 붙여볼까요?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을 한번 우리 붙여봐요. 여러분들이 오려서 예수님 하늘의 보좌에 예수님을 이렇게 앉혀볼게요. 자, <laughs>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왕이세요. 여러분들 이 노래 아나요? 난난난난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주가 될 수 있고 왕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난난난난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그러면 왕자고 공주는 뭘 쓸까요? 왕관을 쓰지요? 한번 전도사님이랑 왕관을 만들어 봐요. 짜잔! 이런 종이 접시 집에서 엄마한테 달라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었어요. 이렇게 반을 접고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라인을 그었어요. 가운데 라인, 가운데하고 요 사이에 또 라인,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또 라인.
이렇게 하고요. 한번 이 라인대로 쭉 오려요. 스탑! <laughs> 여기까지 쭉 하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스탑 하는 거예요. 또 쭉 오리지만 선까지만 딱 스탑 해야 돼요. 자, 또 이렇게 어떻게 해요? 계속 자를까요? 아니에요. 스탑! 오케이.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여기 가운데가 하나 있잖아요. 여기 가운데 점 이렇게 라인 돼 있는 거 그거를 마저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탑 해주세요. 그만. 전도사님 그만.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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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만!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선이 보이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선이 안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이 요걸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올려요. 올려서 이렇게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왕관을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전도사님은 <laughs> 머리가 커서 잘 안 들어가요. 우리 친구들 머리 사이즈는 잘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큐티책에 나와 있는 대로 별 스티커가 있으면 별 스티커를 붙여도 되지만 전도사님은 스티커가 없어서 예쁘게 별들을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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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별들도 그려보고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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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볼게요. 전도사님은 집에 스티커가 없어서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집에 있는 스티커는 요거밖에 없어서 요거라도 붙여볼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티커는 여기다 막 붙여도 돼요. 자, 이렇게 붙여볼게요. 많이 많이 붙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짜잔! 이렇게 한번 집에서 써보세요. 여러분들은 왕의 아들들이고 왕의 딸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 계시면 여러분들은 못하는 일들이 없어요. 예수님만 계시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푸른 나무처럼 항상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우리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